아, 시원해. 너무 좋아. 물 불어온 거 좋아요. 태양이 너무 예쁘죠? 재밌는데요? 예전에는 이렇게 스티로폼 있잖아요. 그리고 무슨 이렇게 비닐에 쌓여 있는 거 그런 게 있었는데 너무 이쁘지 않아요? 이게 문어 같고요. 컬러도 좋고요. 디자인도 예쁘고요. 예쁘네요. 아, 진짜 문어가 떠 있는 것 같네요. <laughs> 지금 너무 갈매기가 인접해 있어서 갈매기한테 좀 가려고요. 갈매기한테 갔다 올게요.
나도 눈
나 더 못 간다. 너무 깊어서.
아, 너무 막 몸이 흔들리니까 카메라 떨어뜨릴까봐.
아, 그러니까 왼쪽, 오빠 쪽 왼쪽. 오빠 목소리 따라. 너무 깊어. 나도 알아. 그래, 글로 쭉 와. 더 깊어, 더 깊어. 나보다 왜 방향을 왜 잘.
지금 아기가 튜브에 타고 이제 떠밀려가 있어요. 아, 구조됐네요. 지금 구조하는 중이에요. 갔어요. 다행이네. 아, 제가 신고했거든요. 제가 지금 신고를 하고, 아우, 바로 출동했네요. 아, 됐다. 다행이다. 안 보인다. 아유, 튜브 타고 있다가 쭉 떠밀려 갔나 봐요. 깜짝 놀랐네요, 아주. 저기 이제 오죠?
왔어요. 아, 저도 너무 깜짝 놀래갖고 이게 요 해변가에서 타고 있다가 지금 물이 빠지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쭉쭉 그냥 떠내려갔나 봐요. 아우, 다행. 감사합니다.